En bas, en avant, à l'ascond. 사이드. 자, 앞으로 가슴 닿으면서 뒤로 누워주세요. 후. 자, 허벅지 늘려요. 허벅지 늘어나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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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허벅지 늘려주세요. 느끼세요. <laughs> 그죠? 다음 되돌아올게요. 자, 아까 갔던 자리로 되돌아오세요. 그 다음 뒤에 다리를 쭉 펴주세요. <laughs> 어지가해. <laughs> 자, 그대로 올라올게요. 더 올라올게요. 네, 그대로 뒤에 발 구부릴 수 있으면 구부려주세요. 허벅지. 오. 네, 그대로 제자리. 준비. 이번에는 앞에 다리. En bas, en avant, en haut 하셔서. 네, 그대로 앞으로 멀리 내려가요. 후. 자, 그대로 일자 되시는 분들은 일자 하시고요. 네. 되돌아오시고.